할렐루야, 사랑하는 Água Viva 공동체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히브리서 12장 18절에서 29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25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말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야 된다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원하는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뜻을 통하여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이고 마땅한 삶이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성도님들이 오늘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하루하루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을 이어서 보시면요, 말씀 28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즉 흔들리지 않은, 세상은 흔들리고 그 가치가 흔들리고 혼돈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처럼 흔히 우리가 말하는 잠깐 있다 가는 곳이 아니라 영원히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곳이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아과회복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으니 그 나라를 매일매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고 오늘 말씀 내용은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땅의 나라를 소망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면서 오늘도 하루하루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이어서 보십시오. 28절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은혜를 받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우리에게 그토록 소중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바탕으로 우리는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도 없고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의 내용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섬기시는 우리 공동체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